제삼십일 장 출 삼백십일 십팔 회막을 만들 기술자들을 부르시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보이신 모든 것을 다 만들도록 특별히 선택해 능력을 부여한 두 사람을 언급하십니다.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로운 영을 받은 이백팔십삼 삼백육십일 브살렐과 오홀리압입니다. 두 사람은 기술자입니다. 육 절. 하나님은 복잡한 일을 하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모든 장인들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다른 모든 기술자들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육절을 감독해야 합니다. 이들은 출애굽기 이십오 삼십 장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명받은 모든 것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엘 십일. 안식일 계명. 성소를 위해 성소에서 일하는 동안에도 안식일 계명은 무조건 적용됩니다. 십이 십칠 삼백오십일 삼. 에스겔 이십 장 십이 절에서 그랬듯이 여기서도 안식일을 하나님과 맺은 깨질 수 없는 언약의 표징으로 이해하는데 이 표징을 보고서 온 세상은 이스라엘의 특별한 지위를 알게 될 것입니다. 십삼. 삼 모세에게 증거판을 주시다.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두 돌판을 모세에게 주셨습니다.